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선을 통해 존재감이 새로워진 옷들에 대한 스타일텔링을 해볼게요. 조금만 손을 보면 딴 옷이 되는 매직 체험, 새 옷보다 더한 감동을 준 옷 이야기 시작합니다. 하나밖에 없었던 화이트 진이었는데도 버뮤다 팬츠로 굳이 만든 이유는 말이죠. 사실은 갭에서 산 매끈한 면 소재의 흰 버뮤다 팬츠가 있어 무릎까지 오는 또 하나의 흰 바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실상은 실키한 촉감의 보드라운 면이라 맘 놓고 마구마구 입기엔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결국 두 종류가 다 필요하더라고요. 자르고 나니 동작을 크게 가져도 거리낌이 없어 넘넘 편한 거 있죠. 명색이 가을이니 브라운색 티셔츠로 손이 가네요. 허벅지 부분은 그럭저럭 걸쳐지는데 골반 쪽이 헐렁해 둘렀을 때 티가 나지 않는 가느다란 까만 벨트로 허리품을 잡아줍니다. 티셔츠를 겉으로 내밀고 입을 땐 날씬한 벨트를 차줘야죠. 버클이 툭 튀어나온 모양새가 보기 싫으니까요. 양말은 초록으로 골랐습니다. 바니스 뉴욕 패션 행사에 갔다가 기프트로 받은 양말인데요. 딱 제가 좋아하는 색상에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길이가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요즘 날씨가 덥긴 한데요. 비가 오면 또 서늘해지다 보니 얇은 카디건 하나쯤은 챙겨야겠더라고요. 초록 양말에 초록 운동화를 신을까 하다 너무 초록동이 같아 흰 걸로 택하고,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프랑스 브랜드죠. 쏘르의 버킷백을 들어보려고요. 바구니처럼 큼직한 형태가 시원시원하죠. 머플러와 옷가지, 신발, 바게트 빵 등이 스무스하게 담기겠네요. 브라운, 그레이, 화이트 팔레트에 블랙이 가세하니 가을스러운 향내가 묻어나죠. 가죽 바구니 같은 느낌이죠. 높이가 좀 되니 벗어놓은 카디건을 백 입구 위에 툭 걸어봤는데요. 안정감 있게 걸쳐지네요. 뭔가 멋지다고 할까요? 옷걸이 역할을 훌륭히 해주네요.
무늬는 예쁘고 귀여운데 품이 타이트해서 잘 안 입는 스웨트셔츠가 있으시면 소매를 없애고 입어보세요. 소매가 없어지니 착용감이 더없이 편해지네요. 스웨트셔츠의 이로운 점이 뭐냐면요. 끄트머리가 이렇게 오므려져 정장치마와 입으면 뭐랄까요? 질서가 잡힌다고 할까요? 재미 한 숟가락을 칠해주면 즐거울 것 같아 부엉이 그림 속 파랑에 맞춰 파란 스타킹으로 다리에 힘을 줘봤습니다. 낮엔 덥고 밤엔 선선한 현 가을 날씨에 전 소매 없는 스웨트셔츠가 간절기템으로 좋은 것 같아요. 가끔은 힐을 신어줘야죠. 단정한 룩을 연출할 때 잘 꺼내드는 캘빈 클라인의 직사각형 가방이 조금 심심한 것 같아 컬러풀한 동그리 장식을 달아봤어요. 장난기 있어 보이는 스웨트셔츠와 느낌이 통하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중 편하신 것으로 격려 부탁드릴게요. 오래전 싱가포르에서 산 미니 원피스가 이젠 엄청 짧게 느껴져 블라우스처럼 입으려고 길이를 줄였습니다. 원피스의 밑단을 제거하니 엉덩이를 살짝 가려주는 점도 그렇고 무엇보다 청바지와 유난히 잘 입을 옷이라는 점이 미소 짓게 만드네요. 이 원피스의 디자인 요소 중 레이스 원단 외에 마음에 드는 것이 있다면 넓게 둥글게 파인 목선인데요. 상의로 만났으니 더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. 드러나는 팔 끝을 치장 좀 해줘야겠다 싶어 팔찌 후보들을 몇 개 꺼내봤어요. 늘 차고 다니는 쇳불부터 진주까지 모두 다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이번엔 흰 비즈가 도드라지는 아프리카 팔찌에 마음이 가네요. 가을색은 신발에 슬쩍 묻혀주고요. 백은 카푸치노 톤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을을 부드럽게 맞고 싶은 마음에서요. 청바지를 입을 때 칼라 달린 셔츠가 내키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. 바로 그런 경우 이런 낭만낭만한 상의가 어느 정도 해결책이 되어주지 않을까 싶어요.